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간 건강을 지켜주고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된다는 부추를 살짝 데쳐서 나물로 맛있게 무쳐볼게요. 노지 부추라서 흙이나 잔잔한 돌들이 사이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물 넉넉하게 받아서 10분 담가두면은 불순물이 가라앉아서 살랑살랑 씻어도 잘 씻어집니다. 두 번 헹구고 살짝 데쳐줍니다. 끓는 물에 왕소금 1큰술 넣고 부추 넣어서 1분 정도 데쳐줍니다. 오늘 준비한 부추는 좀 뻣뻣한 노지 부추라서 1분 데치는데 부드러운 하우스 부추면은 40, 50초 데치면 되고요. 양이 조금이면 30초 데치면 적당합니다. 이렇게 데치면 절대 질기지 않고 사각사각 맛있게 씹히는 맛입니다. 건져서 찬물에 바로 담가서 열기를 식혀줍니다. 살랑살랑 두 번 더 헹궈서 물기는 적당히 짜주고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양념이 잘 배게 뭉쳐있는 거 풀어주고요. 양념으로 국간장 1큰술, 감칠맛을 올려주는 참치액 1큰술 들어가고요. 마늘 반 큰술, 참기름 1큰술, 통깨보다는 금방 갈아서 넣으면 더 고소합니다. 넉넉하게 2큰술 넣고 조물조물 무쳐줍니다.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린 부추나물입니다. 무치면서 간보고 가정에 맞게 추가간이 필요하면 소금으로 맞추시고요. 천연 자양강장제 부추 여러가지 요리법으로 많이 드시길 권합니다. 맛있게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